자신 있게 말하면 사람들이 만만하게 못 본다? 맞아요. 그런데 세상에는 아주 자신 있게 사람을 만만히 보는 인간도 있습니다. 얘기만 한 건데 벌써 뒷골이 땡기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떤 분들은 세상은 전쟁터야 라고 믿고 살아가기도 합니다. 내가 무시당하기 전에 먼저 공격하고 말 한마디에도 살기를 담아서 위협적으로 말을 해요. 그런데 이렇게 살면 또 다른 의미로 무시를 당하죠. 말도 안 통하는 짐승 같은 인간 소리를 듣고요. 주변엔 싸움꾼만 모여들어서 점점 본인 사는 게 피폐해집니다. 그래서 중요한 건 사회성을 잃지 않으면서도 나를 만만하게 볼 수 있는 약점은 전략적으로 가릴 줄을 알아야 하는 거예요. 그래야 이 혼란한 사회를 숨 좀 쉬면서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근데 이 약점이 전부 어디서 나오냐면요. 말에서 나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단 말 한마디를 꺼낼 때도 규칙을 가지고 꺼내야 할 때가 있습니다. 이 규칙이 있어야 규칙 없이 다가오는 사람에게 반칙 선언도 할 수 있는 거고요. 상대를 내 페이스 안으로 끌어들여서 긴장감도 만들 수 있는 거예요. 바로 그 긴장감이 사람이 만만하게 보이지 않게 하고 무게감을 주고 중요한 사람으로 대우하게 만듭니다. 여러분, 말 조심하기가 솔직히 어렵죠. 그래서 저는 그냥 거의 말 안 하고 삽니다. 유튜브니까 이렇게 하는 거지 평상시엔 그냥 듣고 말아요. 그런데 사람 만나면 공감해주고 위로해주고 좋은 분위기 먼저 만들 줄 아는 성격을 가진 분들은 이게 어렵죠. 오지랖이 아니라 인성이 좋은 겁니다. 그래서 이런 분일수록 말을 꺼낼 때 약간의 경각심을 가져야 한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런데 다들 말조심에 대한 경각심을 가지고 살 거예요. 이 말은 다음부터 안 해야겠어 하면서 스스로 다짐도 합니다. 그런데요, 막상 그 순간이 되면 그 다짐이 소용이 없어지죠. 왜냐면 말은 의지의 지배가 아니라 상황의 지배를 받기 때문입니다. 내가 어떤 상황에 처했을 때 말이 자동으로 튀어나온지를 알아야 조심도 가능하다는 거예요. 가벼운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 단체 회식 자리에서 삼겹살 굽고 웃고 떠들면서 분위기 좋았는데 갑자기 다들 담배 피러 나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나랑 제일 어색한 사람 딱 한 명만 비흡연자라서 둘만 남았습니다. 순식간에 분위기가 정적이 돌죠. 이 어색함이 십 초만 이어져도 못 견디겠는 겁니다. 도저히 버틸 수가 없어서 결국 마음에도 없는 소리를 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실내에서 고기 구워 먹고 있는데 날씨가 좋네요, 이런 말 하는 거죠. 그러면 상대가 바로 압니다. 아, 이 사람 나랑 불편하구나, 혹은 사회생활 잘 못하는 사람인가 보네 하고 판단하는 거예요. 이때 상대가 멀쩡한 사람이면 아무런 상관도 없죠. 그냥 좀 뻘쭘하고 끝인 거예요. 문제는 어떤 사람은요, 그 어색함을 깨려고 던진 말 한마디만 보고도 상대의 사회적 레벨, 심리 상태, 처세 스킬까지 다 판단해 버립니다. 아, 이 사람은 내가 조금만 밀어붙이면 말려들겠구나. 이 사람은 눈치 보느라 말부터 튀어나오는 타입이네. 이렇게 나를 쉽게 다룰 수 있는 사람으로 분류하는 사람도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회식 자리는요, 보기 쉽게 예시로 든 것뿐이지 굉장히 의도적으로 이런 분위기를 만드는 일이 있습니다. 일부러 어색한 상황 연출해서 방향을 유도하는 사람, 불편한 상황 못 견디는 사람만 찾아내서 자기 요구를 슬쩍 들이미는 사람이요, 여러분, 생각보다 많습니다. 한 번 그렇게 판단된 사람은 만만한 사람 프레임에서 벗어나기가 정말 어렵습니다. 처음에 어색한 침묵을 못 견디고 튀어나온 그 한마디가 나를 규정하는 순간이 돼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어떤 상황에서 불편한지, 그리고 내가 불편할 때 무슨 말을 꺼내는지 정확히 알고 살아야 합니다. 그걸 알기만 해도요, 분위기에 휘둘려서 이상한 말이나 불필요한 선택을 하는 일이 급격하게 줄어들고요. 말과 선택이 신중하면 그때부터 가벼운 사람으로 비춰지지 않게 됩니다. 그래서 첫 번째 규칙은요, 말을 할 때 내 의지나 집중력에 의존하는 게 아니라 지금 이 상황이 내가 불편한 상황인가를 먼저 떠올리는 것, 알아채는 것, 이게 시작입니다. 우리가 어색한 상황에서 별거 안 하고 편안하게 있는 것만으로도요, 가볍게 볼 수 없는 사람, 무거운 사람으로 보입니다. 그런 사람 별로 없거든요. 그리고 직접 해보시면 알겠지만요, 그거 말 좀 안 하고 있는다고 아무도 이상하게 안 봅니다. 진짜로 어색하면 안 되는 상황, 큰일 나는 상황이면요, 상대가 먼저 말을 꺼낼 거예요. 그런데요, 이런 질문 있는 분 분명 계실 겁니다. 아니, 그러면 아무 말도 안 하고 가만히만 있으면 되겠네요. 물론 그것도 좋은 방법이겠죠. 하지만 계속 그러고만 살면요, 말 못하는 사람인 줄 알겠죠. 내가 이 정도까지는 말할 수 있는 사람이다 라는 것을 표출해야 할 때도 분명히 있습니다. 이때는요, 두 번째 규칙을 적용하시길 권해드립니다. 알고 있는 것에 십 퍼센트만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남하고 이렇게 마주 앉아서 대화를 할 때는요, 최대한 짧게 하셔야 됩니다. 어느 정도로 짧게 해야 하냐면요, 내가 알고 있는 전체 내용의 십 퍼센트만 말한다고 생각하시면 좋습니다. 이게요, 단순한 미덕이나 겸손 같은 뻔한 소리 하려는 게 아닙니다. 말의 전달에 있어서는 두 가지 상충되는 제약이 있기 때문입니다. 첫째로, 듣는 사람이 소화할 수 있는 정보의 양에는 명확한 한계가 있습니다. 노벨 경제학상 수상자인 허버트 사이먼은 이를 제한된 합리성이라고 설명합니다. 인간은 일정 수준 이상의 정보를 접하면 그걸 끝까지 분석한 다음에 생각해보고 따져보고 결정하는 게 아니라요, heuristic, 단순화된 규칙으로 요약하고 판단합니다. 즉, 아무리 중요한 말일지라도 길어지면요, 인지적으로 처리하기 어려워지고요. 결국 핵심은 흐려지고 말은 흘려듣게 된다는 거예요. 이건 뇌의 구조 차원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엠아이티 뇌과학자 얼 밀러 교수의 연구에 따르면 인간의 뇌는 한순간에 세 개에서 네 개 정도의 정보 단위만 동시에 유지할 수 있다고 합니다. 뇌파의 리듬 구조 자체가 정보를 실을 수 있는 용량을 제한하고 있기 때문에 말이 길어질수록 기억에 남지 않고 처리해서 탈락할 확률이 높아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말이 지나치게 길면 실제로는 중요한 이야기를 하는 중이더라도요, 듣는 사람 입장에서 보면 이 사람이 자기도 모르는 걸 말하는 사람 같다, 또는 설득력이 없어서 구구절절 이야기하는구나 하고 판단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잘 말을 해놓고도 사람이 가볍게 보일 수 있는 이유입니다. 둘째로는요, 말이 길어질수록 말하는 사람 자신도 흐름을 잃고 실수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여러분도 이런 경험 있으실 거예요. 아는 이야기를 하다가 갑자기 딴소리로 빠져서 말끝에 가서는요, 내가 무슨 말하고 있었지 하는 경우죠. 그건 단순히 집중력이 부족해서가 아니라요, 완벽하게 정리를 마치지 않은 내용을 무리한 양으로 꺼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애초에 말하기 전에 양의 기준을 세우는 게 좋다는 거예요. 내가 진짜로 아는 주제라면 십 퍼센트만 말해도요, 핵심은 다 전달이 됩니다. 왜냐하면 말의 압축이 가능하다는 것은요, 그 내용을 구조적으로 내가 정확히 이해하고 있다는 뜻이기 때문입니다. 반대로요, 내용을 십 퍼센트로 줄이지 못한다면 그건 아직 그 주제를 내가 자기화하지 못했다는 신호입니다. 그래서 두 번째 규칙, 나는 알고 있는 것에 십 퍼센트만 말한다. 이렇게 정해두면요, 어떤 대화를 해도 중심에서 벗어나지 않기 때문에 말에 힘이 생기고요, 듣는 사람은요, 이렇게 생각할 거예요. 이 사람 말은 항상 간결하네, 핵심만 찌르는 부분이 있어 라는 인상을 갖게 됩니다. 다른 거 하나도 없이 말의 양을 줄였을 뿐인데요, 오히려 말의 질이 좋아지고요, 실수도 없어지고요, 더불어 신뢰감과 무게감을 만드는 장치로까지 작용합니다. 세 번째 규칙은요, 뒷담화를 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그런데요, 이런 영상을 여기까지 보시는 분들이라면 여러분이 먼저 뒷담화를 꺼내는 사람은 아닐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오히려 이런 상황일 가능성이 높죠. 동료가 커피 한 잔 사준다길래 따라갔어요. 자리에 앉아서 아메리카노 한 잔을 빨대로 쪽 빨아먹는 순간 갑자기 이런 말을 하는 거예요. 야, 땡땡씨 좀 이상하지 않아? 이런 말이 나오는 겁니다. 곤란하죠. 받아 먹은 것도 있고 이미 대화가 시작되어 버렸습니다. 이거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제 개인적으로는 좀 매몰찬 부분이 있어서요. 아, 그거 내가 들으면 안 될 것 같은데 라고 그냥 말을 합니다. 근데 이해관계가 얽혀있는 사이면 그게 또 마냥 쉽지가 않죠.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먼저 좀 디테일하게 짚고 넘어가야 하는 게 있는데요. 뒷담화를 왜 꺼내는 걸까요? 심심해서 할까요? 억울해서 할까요? 뒷담화의 거의 대부분은요, 자기 편인지 확인하고 편가르기 하려고 하는 겁니다. 그 사람이 진짜 이상한 사람인지 물어보려는 게 아니라요. 너 내 편이야 아니야? 이걸 은근히 확인하려는 본능이 숨어 있다는 거예요. 이천십사 년 유씨 버클리의 매슈 파인버그와 스탠퍼드의 롭 윌러가 진행한 공공재 게임 연구에 따르면 참가자들에게 게임 중 다른 사람의 협력 배신 행동을 지켜보게 한 뒤에요. 그 다음에는 이렇게 지켜본 배신과 협력 정보를 다른 사람에게 뒤에서 공유할 기회를 줬습니다. 그랬더니 이백십육 명의 참가자 중 구십육 퍼센트가 정보를 숨기는 대신 가십을 선택했다고 합니다. 연구진은 이 행동을 이렇게 해석했습니다. 사람들은 가십을 통해 협력할 상대를 정하고 동맹을 맺을지 말지를 판단하는 전략적 도구로 사용한다. 이런 배경을 알고 대처를 하셔야 문제가 심각해지지가 않습니다. 그럼 어떻게 대응해 볼까요? 세 단계로 정리해 보겠습니다. 일 단계로요. 할 수만 있다면 그냥 안 듣는다고 말하세요. 상대가 친구이거나 후배면요. 그냥 입을 닫고 눈치 줄 수도 있고요. 또는 내가 요즘 정신이 심란해서 못 들을 것 같아 라고 대답을 거부할 수도 있겠죠. 물론 이게 불가능한 경우가 훨씬 많죠. 그러면 이 단계로 넘어갑니다. 이 단계는요, 노골적으로 화제를 돌리세요. 어, 근데 그 영화 보셨어요? 혹은 어, 근데 이번에 회식 우리 언제 하죠? 뭐든 좋습니다. 그냥 뒷담화라는 프레임에서 벗어나기만 하면 됩니다. 아주 교활한 인간, 목적이 분명한 인간 아니고서야 이 정도 하면요, 눈치 다 챕니다. 더 얘기 안 꺼내요. 그런데도 계속 뒷얘기를 해요. 근데 내가 함부로 못하는 사람이에요. 그러면 삼 단계로 넘어갑니다. 집요하게 계속 누구를 까내리면요, 여러분 절대로 동의하시면 안 됩니다. 대신 여러분들 집요하게요, 그 사람의 감정에만 반응을 해주는 거예요. 이렇게 할 수 있겠죠? 그때 기분이 안 좋으셨나 봐요. 아, 그래서 며칠 동안 우울하셨나 봐요. 이렇게 아주 노골적으로 그 사람의 기분만 언급하면요, 대화는 참여하면서 내용에는 얽히지 않을 수 있습니다. 눈치 줘도요, 그것만 하세요. 눈치 없는 둔한 사람 되는 게 뒤에서 남 욕하는 것보다 훨씬 이득입니다. 왜 이렇게까지 뒷담에 민감해야 하냐면요, 도덕, 예의 이런 거 아닙니다. 생존을 위해서 하는 거예요. 내가 어떤 편에 속하게 되면, 특히 비방자로서 서게 되면요, 나는 악감정도 없는데 뒷담화하던 그 사람 보면요, 괜히 찔리고요, 적대감 생기고요. 그러면요, 그 사람도 알아요. 그럼 뭐 서로 손에 끼친 것도 없고 감정도 없는데 내 인생에 갑자기 적이 한 명이 추가가 되어버리는 겁니다. 이런 상황 몇 개만 겹친다고 생각해 보세요. 사회생활 다 꼬여버립니다. 나도 어느 순간 구설수에 오르고요, 이상한 인간 돼서 조리돌림 당하는 겁니다. 이유도 모르고 적대당하고 무시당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꼭 일, 이, 삼 단계 기억해 두셨다가 써보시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일 년에 이런 일 한두 개만 잘 피해도요, 사는 게 편해집니다. 근데 여러분, 이런 내용을 들을 때는 맞아, 그렇게 살아봐야지 라고 느끼기도 하고 적용도 쉽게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요, 분명 다시 원상복구되는 그 지점이 있어요. 어느 순간부터는요, 말을 줄이면 다시 불안해지고 대화 중 공백이 생기면 어색함을 참을 수 없고요, 말없이 가만히 있으면 내 존재감이 사라진 느낌이 드는 겁니다. 규칙은 알고 있는데 감정이 생겨서 다시 돌아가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다시 말로 자신을 입증하려고 애씁니다. 이건 내가 알고 있는 얘기인데, 이건 내가 꼭 해야 할 말이야. 지금 침묵하면 이상하게 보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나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건 말의 문제는 근본적으로는 기술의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정체성과 안정성 문제에 가깝습니다. 내가 침묵 중에도 반응이 없어도 말로 증명하지 않아도 나는 충분히 괜찮은 사람이야 라는 내적 확신이 있으면요, 자연스럽게 말이 줄고 한마디를 해도 무게를 가집니다. 그래서 우리가 진짜로 점검해 봐야 할 건 이런 질문들이에요. 나는 왜 지금 말하고 싶을까? 나는 왜 이 침묵을 불편하게 느끼는 걸까? 나는 왜 이 상황에서 내 존재를 증명하고 싶은 걸까? 이 질문에 스스로 대답하지 않으면 말의 기술은요, 결국 일회성 처방이 됩니다. 잠깐은 침묵을 유지해도 다음 상황에선 또 흔들리고 결국 본능이 다시 주도권을 가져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사 번 마지막 규칙을 하나 제안드리고 싶습니다. 말 없이도 괜찮은 나를 만들어 가야 합니다. 말을 하지 않아도 괜찮고 반응하지 않아도 상관없고 설득하지 않아도 중심이 흔들리지 않을 수 있다는 내면의 확신이 하나라도 생기면요, 그 다음부터는 애써서 기술을 생각하지 않아도요, 자동으로 태도가 먼저 바뀝니다. 그때부터는 내가 힘써서 참고 절제하고 상대방 의도를 파악하지 않아도 말이 많아지지 않습니다. 실언하지도 않고요, 남 말에 휘둘리지도 않고요, 애써 누르지 않아도 조용히 있는 게 편해지고 상대가 뭐라고 해도 흔들리지 않습니다. 내가 할 말에 중심을 가지고 단단하게 대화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진짜 중요한 건 어떤 말을 하느냐, 어떤 말을 안 하느냐 보다도 말 없이도 괜찮은 사람이다 라는 확신을 가지고 있는가 라고 정리드리고 싶습니다. 당당하게 말할 줄도 알고 어느 땐 참을 줄도 알아서요, 주변에서 단단한 사람으로 여겨지는 여러분 되시기를 응원드립니다. 여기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